얘네들이 이제 고민하는 건 뭐냐면, 과 최상위권 아이들이 의대를 간다면 어느 고등학교를 가야 되는지 저희가 진짜 질문을 많이 받아요. 네.
그냥 제가 오늘 답변을 수학 선생님이니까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네. 네.
두괄식.
의의 두괄식 연역법이라 그러죠. <laughs> 연역법으로 가겠습니다.
그래야 편집도 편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니까, 그치.
1번 우리 동네에서 휘문고입니다. 휘문고. 정시형이라면 그냥 휘문고예요. 그냥 휘문고. 근데 의대를 생각하면서 수시도 고려한다. 그럼 단대부가 제일 유리해요.
왜 단대는 수시가 좀.
저기 휘문고는요, 너무나 정시형 위주예요.
네. 아,
완전히 올인한 학교. 그냥 그 시스템이 그래. 그냥 모의고사 이걸 아예 그냥 가버린 학교고, 그게 과학도 그래요, 그쪽은.
네, 네,
저기 서초구 쪽은 서울고하고 상문고가 딱 나눠지거든요.
음,
서울고가 휘문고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네.
음,
상문고가 약간 당대 중동고 이런 분위기라고 딱 생각해요. 서울고는 또 과중학교래 가지고 좀 그렇게.
네.
근데 서울고는 세화고하고 되게 비슷한. 재밌네요, 근데 이거.
근데 그러니까요, 선생님.
음,
제가 만약에 지금 중학생이 있는데 의대를 보내겠다 그러면 진짜 그냥 4년, 5년 생각하고
음, 음.
네.
휘문 보내겠어요.
맞아요. 지금 무조건 다 2년 후 휘문고는 의대 무조건 200명 이상 보낸다고 생각해요.
휘문고가 대학 진학률을 보니까 35%, 30%.
3년에는 못 가고 4년, 5년 해서 가면 되죠, 뭐.
예. 예, 거의 다.
의대에 지나가는 아이들이요, 휘문고에서 작년에 117명 이렇게 발표하잖아요.
예.
그러면 거기에서 이제 재수생들이 절반 남짓 가거든요. 그리고 중복 합격자를 제외를 하면요, 117명 중에 재학생이 가는 비율이 실제로 한 30명 정도 돼요.
30명이요?
예. 그러니까 이게 그거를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단대부가 70명이었잖아요.
예.
근데 70명에서 실제로 가는 한 23명 정도 돼요.
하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뭐 100이 있다 그러면 중복 합격자 이거 빼면 한 60% 생각하시면 돼요.
예. 예.
근데 여기에서 재학생들은
중에서
예.
한 33%. 제가 할 일이 없어서 다 계산 때려봤거든요. 쫙 내가 할 일이 없어가지고. 그렇게 따지면 우리 강남에 단대부고나 휘문고 가서 2등 안에 들면 간다.
그 해에 가고. 예.
실질적으로 강남에서는 신동규 선생님 말씀도 보면 2등급 무조건 정시를 하라는 이제
이렇게 돼요.
예.
그런 학교 기조라는 게 있는 건 이제, 예.
이 동네가 무서운 동네인 게 반에서 2등을 하면 의대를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쵸.
4, 5등을 해도 간다.
다른 동네 가면 전교 1등을 해도 간이 많이 하는데 반에서 지금 2등을 해도 통계적으로 딱 나오니까 여기가 진짜 이제 정말 현격하게 차이나, 정말 차이가.
전교 2등을 해. 예. 예.
서울대 기준으로만 해도 수시 정시가 지금 80대 20에서 60대 40으로 바뀌었잖아요. 최소한 그 이상으로 갈 텐데, 그러면 휘문고가 작년에 117명이 갔거든요, 의대를. 산술적으로 계산하면 그러면 234명이 간다는 소리예요. 곱하기 2를 하면
왜요?
<laughs> 117명이 갔으니까 곱하기 2를 하면 두 배로 늘어났으니까.
예.
예, 잠시 암상 좀 했습니다.
234.
<laughs> 예.
아유, 좋네요, 이 정도는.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휘문고가 수학 과정도 되게 정시형 위주로 가고 있고, 더욱더 서술형 자체도 정시형 위주의 서술형이 나오기 때문에 의대를 가기 위해서는 휘문고가 실제로 제일 많이 보내죠. 그 다음 일반고 중에서는 단대부고가 가장 유리해요.
단대부고, 네, 네, 네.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수학 문제는 휘문 중동을 차이점부터 제가 말씀드릴게요. 명확하게 구별이 돼요. 휘문과 중동을 보면 문제 난이도는 중동이 더 어려워요.
오,
근데 이게 어렵다는 게 우리 수학에서는 어떤 게 있냐면 계산 과정이 어려운 게 있고요.
예, 네, 예.
수학적으로 접근법, 수능에서 킬러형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요, 문제 해석력을 물어요. 과거에는 어려운 문제라고 하면 고난도 문제는 응용 문제를 물었어요. 응용.
응용 문제, 예.
지금 그게 아니에요. 얘가 뭘 묻고 있는지를 파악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질문이 뭔지를 파악해야 돼요.
질문이 뭔지, 예.
그러니까 출제자가 지금 뭘 묻고 있는지를 파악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유형의 문제가 휘문고에서 나와요. 현 킬러형에 맞는 유형이, 즉 수능형 문제가, 난이도는 중동이 더 어렵지만 중동은 약간 계산이 복잡하고 과거에 약간 경시형 문제들이 가미되어 있다고 해야 되나?
음,
약간 좀 계산형 문제. 휘문고는 수능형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단대부고 역시 그래요.
단대부고가 2등.
2등이에요. 단대부고가 왜 그러냐면 거의 일맥상통이에요.
문제 유형이, 예, 예, 예,
문제 유형이 산수 문제보다 모의고사 기출의 킬러형 문제를 약간 변형한 듯한 느낌? 문제 해석력을 묻는 이런 문제들, 이런 문제로 나오는 학교가 아이들이 거기 내신을 대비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수능 점수가 같이 올라가는 학교, 그런 학교가 무조건 유리한 학교.
네.
그렇다면은 지금 휘문고하고 단대부고, 여고에선 그럼 어디를 좀,
네. 단대부, 숙명여고.
거기는 문제가 어때요?
숙명여고는 이래요. 사실은 숙명여고에서 이들 가려면 만점 나와야 되거든요.
저기 수학 문제.
수학이 만점이 나와야 돼요. 근데 숙명여고는 일단 서술형이 없어요. 일단 서술형이 없는 학교라는 것은 이미 학교 자체가 정시 위주로 가겠다는 소리예요. 이게 서술형이나 뭐 이게 수행 같은 거 많이 보겠다는 거는 수시를 보겠다는 학교고, 현재 고등학교 이과 의대 좋은 학교 판별하는 방법이 딱 두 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문제가 모의고사 유형이냐, 그리고 또 쉬운 거 하나 있어요. 이과 문과 반수를 봐가지고 이과반이 압도적으로 많은 학교일수록 더욱더 의대 진행이 좀 유리하다고 어머님들께서는 보시기 되게 편하시죠. 여기 지금 아마 나오고 있을 거예요. 학교별 서술형 비중 이거 지금 나오고 있을
근데 지금 되게 좀 재밌는 건 뭐냐면은 휘문은 암기를 잘하면, 아까 숙명도 그렇지만 그 암기를 잘하면 영어 같은 경우는
아,
거예요.
약간 다르구나.
예, 그렇게 되고 지금 굉장히 좀 설득력을 했던 게 뭐냐면 영어가 좀 어려운 적이 있었어요.
예.
몇 년 전에. 그때 어머님들이 내신이 어렵다 보니 어머님들이 항의가 들어왔습니다.
우리 정시 준비 어떻게 하냐, 정시 어떻게 하러 이렇게 어렵게 되냐 이런 게 있었던. 그래서 휘문하고 이제 숙명도 이제 의대를 많이 보는 학교들인데 거기 암기를 잘하면 일단 갈 수 있는 성실하면 되는 건데, 중동은 이해도가 높아야 돼요. 단대도 네, 이해도가 높아야 돼. 진선도 이해도가 높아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사실 그런 부분이 있고, 이게 참 되게 좀 재밌는 것 같은데, 휘문, 중동, 진선, 숙명 하더라도 이런 휘문도 만만하진 않지만 중동에 비해서 난이도가 좀 약한 편이고, 영어를 본다면, 그리고 이제 진선, 숙명 같은 경우에 진선이 조금 더 전반적인 어떤 그 이해도, 그리고 어떻게 보면 좀 영어는 약한 성실도나 많은 양에 대한 수용도 이런 부분을 통해서 좀 꽤 구분이 되는 것처럼,
영어일 경우에. 예. 혹시 콜라보로 뭐 이렇게 하시긴?
저희가 이번에 이제 12월 달에 런칭하는 게 뭐냐면 이제 영어와 수학을 시험을 딱 봐요.
예.
그래서 기출문제 베이스.
기출문제 베이스로.
기출문제를 그것도 준비하고 있는데, 우선은 이제 영어 수학의 학교별 유형을 섞은 걸로 영어 수학 같이 정리를 하면은 영어하고 수학을 보는데, 이제 거기에는 주요 학교별 유형과 수능을 넣어서 하나의 어떤 객관적 시험지를 만드는 걸 보고 너는 이런 유형이 같으니 요 학교를 가는 게 좋겠다.
네, 평가도 되고.
그리고 전체 지원자 중에서 너는 뭐 휘문이면 진선 중 너는 몇 등 정도로 지금 나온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KNS나 우리 수미사 입장에서 뭐가 좋냐면 실제로 이 아이 정도의 성적이라면 의대를 갈 수 있겠다. 불가능한 아이들이 너무 많이 지원을 하거든요.
A니까 일단 가능성을 생각하고 있다 보니까 A 중에서도 어떤 A인지, 가장 큰 문제는 아이들이 지금 현재는 뭐 그런 생각이 없거든요. 4월에 그 점수를 받아보고 아 우리가 이 정도 되는구나를 느끼는데, 이제 사실 그때 손쓰기가 영어 같은 게 쉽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럼 이제 그렇게 해서 아이에 대한 어떤 결과가 나왔다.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 아이가 정시형인지 수시형인지 우리 수학 같은 거 파악을 해야 돼요. 정시형이면 정시형 학교를 지원하게 될 것이고, 더 중요한 거는 정시라면 미적이냐 기하냐가 파악이 돼요. 우리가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거를 데이터로 개별 상담을 해서 또 그 중에서는 우수한 성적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우리 KNS 원장님과 수미사 대표님, 제가 이번에 뭘 기획을 했냐면 의대 드림팀을 만들었어요. 아마 예.
의대 드림팀이요. 예.
역대 최강의 선생님들로 원래 예비고1 이과 전문 선생님들을 투입을 안 시켜요.
어머님들 가장 이제 궁금해하시는 이제 고등 내신 경험이나 이런 부분들인데, 경험 있으신 분들 좀 얘기를 했는데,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수능 영어 같은 경우는 수능에 대해서 좀 기출 좀
일단 의대를 가려면요, 다 해야 돼요. 일단 수학 선행은 다 하고 가야 돼요. 끝까지 다. 왜 그러냐면 가서 내신만 내야 돼요.